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 디자인을 강의하는 H락의 정현용 교수입니다. 일주일 동안 좀 잘 쉬셨나요? 이번 주에 과제가 좀 늦게 올라가고 있죠? 예, 여러분들이 너무 달려오느라고 너무 고생도 많고 그래서 요번 주는 조금 좀 쉬어간다고 할까요? 건너가는 그런 타임을 좀 갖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열심히 따라와 주고 그래서 고마워서 일주일 조금 쉬는 시간을 좀 주고 싶어서, 이번 주는 좀 과제가 좀 며칠 동안이지만 좀 과제도 없고 좀 여러분들한테 편한 시간을 좀 드리려는 좀 생각을 좀 했었어요. 물론 다른 과제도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제 과제, 이 교과목의 과제가 그래도 좀 빠지면 다른 과목에 좀 투자할 시간들이 좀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의 안정을 좀 주기 위해서 조금 일주일은 좀 건너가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다음 주에 해야 될 거, 다음 주에 해야 될 내용이 뭐냐면은, 그 팀 프로젝트, 2차, 2차 얘기예요. 그래서 혹시나 그런 조가 아직도 있을 수 있어요. 야, 우리 하다 보니까 이거 아닌가 보다. 그래서 팀 프로젝트의 내용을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할 경우에는, 역시 팀 프로젝트 내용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바꾸시면 되는 거죠. 뭐 내용은 똑같습니다. 만약에 바꾸겠다 그러면은 팀원 개인별 역할 요거를 그 팀 프로젝트 보고서에 입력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팀 프로젝트에 최종적으로 만들어야 될 스크래치 파일은 한 개, 한 개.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in-class에서 설명해 드렸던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스크래치 파일 크기는 20메가까지. 이유는 사이버 교육 시스템에 업로드할 수 있는 파일 용량이 20메가예요. 최대값이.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데요. 파일명을 만들 때 빈칸 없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띄어쓰기 없이 만들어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제 과제 검사하다 보면 개인 과제 여러분들 제출하시잖아요. 그래서 과제 게시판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첨부 파일이 이제 제출이 안 된 학생들이 있어요. 그 학생들한테 문자를 또 보내죠. 올려달라고. 근데 안 올라간다고 하는 그 친구들이 몇 명이 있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알았다 그래요. 보니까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그 파일명 만들 때 띄어쓰기 해서 그랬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그 사이버 교육 시스템에 첨부 형태로 해서 파일을 올릴 때는 파일명에 빈칸, 띄어쓰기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꼭 명심해 주셔야 될 그런 부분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받아야 될 거 개인 보고서 2차, 팀 보고서 2차, 예, 요거 이제 받으려고 하는데, 개인 보고서 2차는 이제 어떻게 만드냐면은, 지난번에 1차 보고서 냈죠. 1차 보고서 내용에 추가하는 거예요. 혹은 내용을 수정해서 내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팀 프로젝트를 변경할 경우에는 이제 다시 그 팀원별 계획을 다시 입력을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이런 경우 있어요. 교수님, 저는 지난주하고 이번 주하고 내용이 같은데요. 잘 안 돼가지고 별로 그 진도 나간 게 없어요. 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그 내용에 지난주와 같음 라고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예. 네, 교수님 죄송합니다. 지난주와 내용이 같습니다. 교수님 죄송합니다라는 말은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거 아니에요. 프로젝트라는 게 하다 보니까 잘 안 될 수도 있고 잘 될 수도 있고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이런 말 절대 쓰지 마시고요. 지난주와 내용 같음이라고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팀 보고서 2차 작성 방법. 팀장은 역시 이제 팀원의 개인 보고서를 모두 받아야 되죠. 만약에 팀원이 안 줄 경우 일단 그 팀원의 내용 빼고 작성하세요. 그렇다고 감점 전혀 없습니다. 뭐 그 다음 주에 다 잘 해서 낼 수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팀원의 개인 보고서 내용을 복사해서 보고서에 팀원 이름 아래에 추가해서 붙여넣기 하는 거죠. 예. 그리고 팀 보고서 제출할 때는 사이버 교육 시스템에 팀 프로젝트 참여에 이제 제출하는 거예요. 누가? 팀장이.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팀원들이 모두 그 파일을 공유해서 갖고 있어야 돼요. 그 지난번에 그 팀 보고서가 안 올라오는 팀이 세 팀이 있었어요. 그래서 팀장 학생한테 전화를 하는데 전화를 안 받더라고. 아, 전화를 안 받는데 어떻게 할 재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잠수 탔나? 그래서 이제 같은 팀원 학생한테 전화를 했는데 거기는 또 전화를 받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된 거니 물어봤는데 뭐 팀장이 뭐 알아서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하는데 연락이 안 된다고 하니까 제가 연락해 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어떻게 어떻게 연락은 그 본인들끼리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가급적이면 제 전화 씹지 마세요. 예. 특히 누구? 팀장들. 만약에 진짜 팀장이 씹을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팀원 중에 누군가가 이 파일을 올려주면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제 시간에 안 올라오면은 파일을 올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파일을 올릴 때는 팀 프로젝트 참여 안에 들어오면 거기에 과제물 제출이라고 있는데 그 안에 올려주셔야 돼요. 과제물 제출 안에 올려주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시간이 늦었다? 그러면은 게시물에 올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늦게 올리면은 팀원 전체가 감점이 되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팀장 학생이 뭐 아프다던가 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팀원 중 누군가 또 이 보고서 파일을 올릴 수 있게끔 그 팀 보고서를 모두 다 공유해서 갖고 있으셔야 돼요. 뭐 팀장 이렇게 체크해서 바꾸는 건 어렵지 않은데, 예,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점수가 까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는 얘기예요. 지금까지 너무나 잘해왔는데. 예. 자, 그래서 지금까지 요 얘기를 좀 잠깐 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보면 개인 보고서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어떤 학생 건데 제가 다 가렸어요. 이렇게 해서 나의 역할 이렇게 썼다 이거예요. 나는 이런 이런 거를 한다 이거예요. 예. 그 다음에 나 시나리오 썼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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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다는 얘기죠. 굉장히 잘했어요. 이것도 뭐 좀 이렇게 줄여도 돼요. 이렇게. 예. 줄여서 이렇게 해도 관계없어요. 예. 잘했어요. 예. 못했다는 게 아니고 잘했다는 얘기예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거 만들려고 얼마나 이거 애를 썼을까. 근데 이게 복사해서 붙여넣었을 때 이 틀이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할 건지 복사하기 붙여넣기 했을 때 이 틀이 깨지지 않게끔 그거를 개인 보고서를 만들어주는 것도 조금 좀 필요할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요거 캡처할 때 지금 덩어리가 좀 크거든요. 그래서 뭐 얘를 뭐 3등분으로 캡처를 한다던가 뭐 2등분으로 캡처한다던가 해서 하는 것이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블럭을 만들면, 예, 이게 이제 블럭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사실 팀장 입장에서 잘 모르거든요. 그리고 이게 정확하게 복사하게 붙여넣기 했을 때 잘 안 붙었으면 팀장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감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얘가 지금 그림 상태가 뭐가 되는 거죠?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 글자처럼 취급 같으면 쉽게 붙여넣기가 되는데 이게 아니면은 엉뚱한 데 가서 붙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는 얘기죠. 네, 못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굉장히 열심히 잘했다는 얘기예요. 잘했지만 조금 팀장을 배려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죠. 자, 그리고 스크립트 같은 경우에 와, 이거 설명 엄청나게 썼죠. 이게 자기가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만들어서 이만큼 자신 있게 썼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스크립트를 쓸 때도 이렇게 좀 잘 좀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잘했죠. 예. 이 팀은 거의 다 지금 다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 그런 팀 같아요. 예, 이런 것들 이렇게 잘 해나가고 있죠.
자, 그리고 뭐 요런 거, 예, 개발상의 변경사항 뭐 이런 거 하였습니다. 뭐 좋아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의 제한점, 기능상의 제한점, 뭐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해서 뭐 잘 안 돼서 이렇게 했다. 예, 뭐 잘 안 되면 안 되는 거 이렇게 쓰면 돼요. 그렇다고 감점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자, 우리 조가 프로젝트 하는데 잘 안 되는 이유 없음. 예, 이렇게 쓰면 되죠. 후기? 후기를 벌써 쓰나? 예, 어쨌거나. 예. 자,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써 나가면 되는 거죠. 아쉬웠던 점 없음, 뭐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팀 보고서는 어떻게 될까? 예, 여기도 이제 다 빼고, 자, 뭐 아기 돼지 삼형제래요. 목적 및 필요성, 예, 이렇게 썼죠. 예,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모델이 됐던 거 없다 이거죠. 순수 창작이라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첫 화면. 첫 화면은 요렇게 해주시면은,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첫 화면이 이렇게 나온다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고, 기능은 아직 다 쓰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차츰차츰 써주면 되는 거죠. 자, 프로그램에서 개발 역할, 뭐 이렇게 해서 좋은 이름 요렇게, 그 다음에 뭐 또 누가 있죠? 한 내용을 여기다 갖다 복사해서 갖다 이렇게 붙여 넣은 거예요. 또 뭐 이런 학생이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한다 이거죠. 여기 이제 굉장히 그림이 크잖아요. 편집하지 마세요. 그냥 내 복사해서 붙여 넣으세요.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예, 팀원별로 만든 걸 이렇게 내용을 여기다 넣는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기 얘기 이렇게 넣는 거죠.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넣고, 예, 뭐 벌써 넣는지 모르, 거의 다 끝나가는 팀이라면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뭐 마지막에도 넣어도 지금 넣어도 되고 관계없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넣는데, 자, 그러면은 지금 2차 보고서는 이제 어떻게 받을 거냐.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요런 학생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좋은 이름이 요렇게 되는데, 여기까지가 지금 1주차 내용이잖아요. 2주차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지금 개인 보고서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블럭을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컨트롤 C를 해서 복사한 다음에 여기 이제 팀 보고서에 갖다 붙이면 되겠죠. 여기다가 컨트롤 V 하고 여기 색깔을 파란색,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파란색으로 잡으면 요거는 1주차, 요건 2주차. 예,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또 그런 경우 있어요. 지난주하고 이번 주하고 별로 진척된 내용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난주와 내용이 같음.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죠. 지난주와 내용 같음. 예, 여기 이렇게 되는구나. 지난주와 내용 같음. 뭐 지난주하고 내용이 같은데, 예, 안 한 게 아니잖아요. 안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난주와 내용 같음. 이렇게 해서 뭐 하면 돼요? 저장. 저장해서 파일 올려주면 되는 거죠. 예, 지난주와 내용 같음. 그래서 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로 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팀 프로젝트 보고서, 팀 프로젝트 보고서는 일단 일정을 좀 잠깐 좀 볼게요. 일정을 잠깐 보면 아마 그 6월, 오늘이 여기 29일이죠. 그 다음에 종강은 아마 이때쯤 끝날 것 같아요. 이때쯤 끝날 것 같고, 그래서 팀 보고서 2차는 요때까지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 6월 5일까지 받고, 그 다음에 3차 보고서 이렇게 받고, 최종은 여기까지 받을게요. 여기 아니면은 여기로 받을게요. 여기까지 받을까요? 그래서 2차, 3차, 최종. 예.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끝나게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리고 혹시나 시간 더 필요해요 그러면은 글쎄 이날도 한번 받아볼 수도 있는데, 이날이나 이날, 이날이나 이날까지도 받을, 여러분 과제 만들어준 거, 예, 받아볼 의향이 있다는 얘기예요. 좀 시간은 넉넉하게 좀 드릴게요. 그렇다고 너무 늘어지면 안 되고. 그래서 일정은 요렇게 한번 해서 방학 마무리를 좀 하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하고 하고 싶은 얘기가 또 하나가 있는데, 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러냐면은 학점 얘기를 좀 잠깐 좀 해볼게요. 예. 자, 학점 얘기. 자, 그 다음에 학점 얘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출석이에요. 출석. 아이고. 출석인데, 예. 출석. 그리고 오타 엄청난다. 예. 출석. 예. 출석인데 여러분들 이제 출석을 제가 어떻게 정의했었죠? 출석을 어떻게 정의했었냐면은 pre-class는 들어야 돼요. 퀴즈 들어야 되고 in-class에 과제 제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그거 안 되는 학생들 제가 어떻게 했었죠? Pre-class 강의 안 들었다, 뭐 in-class 과제 제출 안 됐다, pre-class 퀴즈 안 했구나 라는 거를 뭐 토요일 날 오후에 한번 보내고 일요일 날 오후, 일요일 저녁, 그래서 계속 문자를 보내줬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많은 학생들이 잘 방어를 했어요, 지금. 그런데 지금 그 여러분들 전자출석부 있죠? 전자출석부가 어디 있냐면은 잠깐 좀 봅시다. 자, 이렇게 들어가요. 들어가면은 여기 통합정보 시스템, 저는 여기 들어가면 자, 이렇게 나오고 저는 여기 들어가면 여기 전자출석부가 있거든요. 지금 전자출석부가 5월 둘째 주인가? 거기까지 지금 정리가 돼 있어요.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데, 자, 오늘 여기 오늘 금요일이니까 금요일 반 학생들 걸 잠깐 좀 볼게요. 자, 뭐 이렇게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할 거예요. 이렇게 저장을 했다 합시다. 전자출석부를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면은 여기 이제 출석 일수가 나와요. 지각 일수가 나오고 결석 일수가 나오거든요. 지금 이 결석 일수가 10이 되는 순간 F예요. 예. 여러분들 전자출석부 들어가서 꼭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결석 일수가 10이 되는 순간 제 과목에서는 F예요. 3분의 1이 어떻게 돼요? 수업을 안 들은 거로 돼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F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요일 날 8시부터 전화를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예. 근데 전화 계속 다 씹지. 예. 전화 씹으니까 지금 전자출석부에 계속 결석으로 나오는 거예요. 제 전화 받으면 결석으로 나올 수가 없거든요. 이게 전화 안 받더라고. 그런 애들은 다시 내 전화 씹는 애들은 어떻게 도와줄 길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전화하면 전화 받으세요. 씹지 말고. 다 살 길을 알려주려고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대부분 보면은 pre-class는 지금 못 들은 건 더 들어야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퀴즈도 그렇고, 퀴즈는 뭐 거의 다 했지. 할 수도 없고. 그런데 이제 결석으로 찍히는 경우가 대부분 뭐가 있냐면은 in-class 과제 안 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in-class는 지금 과제 만들어서 낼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거 만들어서 내세요. 그러면은 늦게라도 내면 이제 지각으로 돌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지각이 3개가 되면 결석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3주 연속 in-class 과제를 안 냈어. 그럼 3번 결석이잖아요. 그런데 지각으로 3개를 돌려놓으면 어떻게 돼요? 결석 1개로 바뀌는 거죠. 그런 매력적인 것도 있다고. 그리고 또 지각이 3개면은 결석이 하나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결석을 10으로 10 밑으로 맞춰야 돼요. 9까지 맞춰야 되는 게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F. 내년에 듣던지 군대 갔다 와서 듣던지 졸업하기 전에는 이 교과목을 들어야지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를 졸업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출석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전화하고 문자 날리고 별 생쇼를 다 하는 거죠. 전화하면 그렇게 전화를 안 받았어. 네. 씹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도와줄 길이 없는 거예요. 네. 전화 걸면 전화 받으셔야 돼요. 특히 팀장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자출석부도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확인 한번 해보고, 확인해 봤을 때 이제 안내, 이게 이제 빨갛게 찍혀 있는 거는 이제 핑크 색깔, 분홍 색깔로 찍혀 있는 건 결석인데, 결석이 되는 이유는 뭐 pre-class 강의를 안 들었다던가, 100% 완료가 안 됐다던가, 또는 in-class 과제를 과제 제출에 안 냈다던가, 또는 퀴즈를 안 풀었다던가, 그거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 결석, 왜 결석이 됐는지 여러분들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결석 숫자 10이 넘어가면 안 돼. 여기 지각 포함해서. 예. 지각이 3개면은 결석이 2가 되는 거예요. 예. 자, 이해하셨죠? 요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열심히 잘 따라왔는데 조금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잘 버텨내면은 아마 이 과목에서는 여러분들 굉장히 좋은 점수 나갈 것 같아요. 지금 봐서는 너무나 열심히 잘해줘서. 네, 고맙죠. 그래서 나도 여러분들 점수를 좀 빨리 많이 좀 지켜주기 위해서 계속 전화하고 문자 날리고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보고서 2차에 관련된 내용하고 출석에 관련된 내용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